자, 오늘은 친구관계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는 사람들을 위해 만든 영상이야. 친구라는 게 꼭 필요한 건지 다시 한번 생각해보길 바랄게. 나는 친구를 딱 두 가지로 나누어서 생각해. 첫 번째, 나한테 물질적으로 도움이 되느냐. 두 번째, 나한테 정신적으로 도움이 되느냐. 대부분의 친구관계는 두 번째에 해당이 되겠지. 맞아, 나도 마찬가지야. 아직까지 사업을 하지 않기 때문에 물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친구는 없어. 자, 그러면 나한테 정신적인 평화를 주지 못하는 친구는 뭐다? 아, 뭐긴 뭐야. 친구가 아니라 당장 정리해야 될 사람인 거지. 만약에 너한테 스트레스를 주는 사람이 있으면 진지하게 고민해봐. 뭐 그 친구랑 안 만나는 건 괜찮은데 다른 친구들은 어떻게 하냐고? 아주 좋은 질문이야. 중고등학생들은 어려울 텐데 스무 살 이상이라면 솔직하게 가서 얘기를 해. 쟤 때문에 같이 어울리기 싫다고. 네가 괜찮은 사람이라면 아마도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해해줄 거야. 그리고 너랑 따로 연락하면서 지내겠지. 근데 있잖아, 너랑 따로 연락하는 친구가 없으면 좌절을 할 게 아니라 그 친구들이랑 맞지 않았던 거야. 맞지 않는 옷을 입으려고 하지 말고 과감하게 버려. 너를 위로하려고 하는 말이 아니야. 인간관계를 설명하는 나조차도 나랑 맞는 사람들보다 맞지 않는 사람들이 더 많다고. 그러니까 아니다 싶으면 스트레스를 받지 말고 떠나버려. 이해가 안 돼? 쉽게 예를 하나 들어줄게. 맨날 술 먹는 모임이 있다고 치자. 내가 그 모임에 잘 어울리지 못하면 나는 재미없는 사람인 거야? 아니지. 그냥 서로 안 맞았을 뿐인 거야. 혼자가 되면 어떡하지? 라는 생각이 들어도 걱정하지 마. 너한테 어떤 가치가 내포되어 있다면 그 가치에 맞는 사람들이 모이게 되어 있어. 네가 술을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술 좋아하는 사람들이 모일 거고, 음악을 하는 사람이라면 음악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알아서 모일 거야. 뭐 너한테는 아무 가치가 없다고? 그러면 가치를 키우면 되잖아. 당분간은 친구를 만나지 말고 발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해. 맨날 입만 나불거리고 바라는 건 많고 이거 참 어불성설 아니야? 내 얘기를 좀 해줄게. 진지하게 새겨 들었으면 좋겠어. 나는 정말로 하류 인생을 살았었어. 집안 형편이 어렵거나 그랬던 건 아니지만 전혀 발전 가능성이 없는 삶을 살았다는 뜻이야. 퇴근하고 나면 맨날 친구들 만나서 빈둥거렸고, 친구들이 뭘로 돈 좀 벌었다고 하면 아무 생각 없이 거기에 돈을 갖다 버렸어. 그래서 내가 이 답답한 삶에서 벗어나려면 내가 변하는 것은 물론이고 내 주위 환경부터 변화시키자고 다짐을 했어. 맨날 술 마시는 친구 아웃, 사다리 타거나 도박하는 친구 아웃, 남의 험담하는 친구 아웃, 신세 한탄만 하는 친구 아웃. 아, 지금 그 친구들만 잘못되었다고 하는 게 아니야. 나도 끼리끼리 비슷했으니까 친구가 된 거겠지. 정말 중요한 얘기인데 너의 주변에 있는 친구들이 곧 너의 모습이야. 절대 부정하지 마. 너만 특별한 사람이 아니니까. 이게 바로 지금 친구를 만나지 않는 가장 큰 이유야. 나중에 내가 정신적으로 물질적으로 더 성장하게 되었을 때 서로에게 도움이 되는 친구를 만나기 위해서 열심히 사는 중이야. 나 같은 경우에는 친구들이 나를 무시하고 놀리고 상처받은 게 아니었지만 내 자신을 성장시키기 위해서 친구 관계를 단절시켰어. 너희들은 어때? 너희들도 인간관계에 스트레스 받을 때는 한번 생각해봐. 네 발목을 잡고 있는 저 사람들에게 스트레스를 받을 필요가 있는지, 그냥 끊어버리면 되는 관계에 너무 힘주고 있는 건 아닌지 말이야. 댓글에 이런 말이 꽤 보이더라. 형의 가치관이 뭔지는 알겠는데요. 그런 생각이 갑자기 어떻게 든 거예요? 하늘에서 뚝 떨어진 건 아니잖아요. 공식적으로 답변을 해줄게. 나는 내 여자친구가 인생의 귀인이야. 이 사람 덕에 진심으로 결혼하고 싶다는 감정이 뭔지도 깨달았고, 마침 결혼할 나이가 되다 보니까 가장으로서의 책임감이 생겼던 것 같아. 나를 좋아해주는 저 사람이 맨날 저렇게 힘들어하니까 내가 더 많이 벌어서 일을 쉬게 해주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 아씨, 오그라들어. 빨리 넘어가자. 그리고 어느 순간 친구들이랑 하는 모든 대화가 의미 없다고 생각이 됐어. 술 마시다가 할 말이 없으면 옛날 얘기를 하거나 남의 얘기를 하잖아. 그런 사소한 시간이 반복되다 보니까 의미 없이 죽어가는 느낌을 받았어. 저런 친구들을 하나 둘 끊을수록 내 시간이 남았고, 그 시간 동안 자기 개발을 하다 보니까 엄청나게 성장하게 되었어. 정말로 이천십팔 년도에 나와 이천십구 년도에 나는 가족들도 체감할 정도로 많이 변했어.
몸도 좋아지고 지식도 많아지고 말은 원래 잘했지만 더 잘해졌고, 쉽게 말해서 내 등급이 하나 올라간 것 같아. 평생 사람을 만나지 않겠다는 소리가 아니야. 지금도 나한테 정신적인 도움을 주는 친구들을 잘 만나고 있고, 나중에 내가 더 잘 되면 대외 활동도 할 생각이야. 너희들도 친구 관계가 힘들고 지치면 나처럼 생각을 한번 바꿔봐. 과연 그렇게까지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만나야 하는 관계인지 말이야. 아, 지금 친구들이 없으면 어떡하지? 나 평생 왕따 되는 거 아니야? 걱정하지 마. 네가 성장하면 주위 친구들이 바뀔 거야. 열심히 살다가 나중에 나 만나러 한번 와라. 같이 운동하고 밥 한번 먹자. 수영도 같이 하고 등산도 같이 하고 웨이트 트레이닝도 같이 한번 해보자. 이상한 친구들 깔끔하게 끊고 나한테 와. 가끔 댓글 보면 나 꼬시고 싶다는 친구들이 있는데 와서 꼬셔봐. 네가 그럴 가치가 있는 사람이라면 내가 너의 친구로 남아줄게. 알겠지? 또 보자. 알겠지? 또 보자. 컷. 와, 씨, 겁나 카리스마 있었어. 와.